안녕하세요. 카페 개미와세력입니다. 오늘하고 어제 다들 기분 좋아하셨죠? 많이 생각보다 많이 올라왔으니까 기분 좋은 장세에서 계속 유지가 됐으면 좋겠는데 주식이란 게 또 그렇지가 않겠죠. 그 중에서도 상승하는 데에서도 또 하락하는 종목도 나오고 하락하다는 종목 중에서 상승하는 종목도 나오고 그게 어차피 주식시장이니까. 그래서 오늘 내가 추천할 종목은요, 추천할 종목을 가져왔는데 한국전력이에요. 한국전력. 한국전력하고 또 하나 두 가지를 갖고 나왔어요. 한국 한전 케이피에스 두 가지 종목을 가져왔는데 먼저 한국전력부터 얘기해 드릴게요. 한국전력의 주봉을 잠깐 볼게요. 주봉을 보면은 쭉 빠진 이유 아시죠? 쭉 진짜 많이 빠졌죠? 육만 삼천 원짜리가 이만 칠천 원 쭉 빠졌죠. 쭉 빠졌는데 그 이유가 뭡니까? 탈원전이죠. 탈원전. 탈원전 하면서 전기요금은 올라가는데 단가는 올라가는데 전기요금을 올리지를 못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꾸 적자가 날 수밖에, 적자밖에 날 수밖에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속 한정이 갔는데 지금 한계에 다 들었죠. 그러다 보니까 정부에서 전기요금을 올리려고 지금 논의가 한다는 말에서 여기서 가격이 움직이기 시작했죠. 가격이 움직이기 시작해갖고 쭉 이렇게 떨어지다가 한전에서 전기요금 올린다, 이제 그 노, 요금 논의를 시작한다는 얘기 말 한마디에 뛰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거기다 뭐라 그랬어요? 미국에서 적자인데도 요금을 안 올린 이유가 뭐냐 물어봤죠. 또 반등 나왔죠. 반등이 나왔는데 반등이 나온 것까지 왔는데 미세먼지가 나오다 보니까 하락이 나왔단 말이에요. 왜? 화력발전소 때문에. 그러다 보면 정부 어차피 그 전기는요, 전기 같은 거는 공공재 개념이기 때문에 정부에서 요금 인상을 잘 안 해요. 잘 안 하는데 어쩌 그렇지만 우리 필수재이기 때문에 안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그냥 놔둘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정부에서 탈원전을 하지만은 이제 원전 비중을 축소하는 방향으로 가겠죠. 이제 축소하는 방향으로 갈 것이고, 석탄은 아무래도 비중 축소도 되겠죠. 왜? 미세먼지 때문에. 그러다 보면 엘엔지라던가 그 다음에 그 신재생 에너지 쪽으로 가겠죠. 갈, 그렇게 넘어가겠지만은, 그렇지만은 우리한테 이제 저 주어지는 뭐 여러 가지 특례 조항이라던가 그런 조항도 없애고 요금 하다 보면은 계속 이제 나아질 거란 말이에요. 왜? 한전에서 투자할 곳이 많아요. 전기는 쓸 때는 많잖아요. 파이브지다, 뭐 전기차다, 뭐다, 아무 전기 안 들어가는 거 있어요? 전기 안 들어가는 게 없잖아요. 다 전기가 들어가야 되는데 계속 묶어놓을 수는 없고 조금씩 풀어지긴 풀어줘야 되는데, 그렇다고 우리들의 선은 그걸 갖다가 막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이제 그 가능성 때문에 이제 저 반등이 올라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제가 이걸 갖다 오늘 추천을 하는 종목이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이거는 계속, 이거는 주-, 들어가면은요, 단기적인 것보다는 중장기적으로 들어가야 돼요. 중장기적으로 느긋한 마음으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느긋한 마음으로 갖고 올라오면 그만한 소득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전기요금 개편에 대해서 할 때 이게 반응이 많이 한번 나올 거고, 또 하나 이제 우리가 얘기하면 이제는 원전도 수리할 거 수리하고 하고 다시 이제 가동 시작했잖아요. 그럼 발전 단가가 날아가, 내려가거든요. 발전 단가가 내려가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또 영업 실적도 좋아질 거예요. 영업 실적도 좋아질 거고. 그래서 이제는 누구든지 한전 주식에, 한전 주식에 투자할 때는 됐다는 얘기예요. 투자할 시기가 됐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제가 이거 이제는 권합니다. 적극적으로. 나, 이거, 나 역시 <clears throat> 오늘 추천하면서 월요일날 들어갈 예정이에요. 현재 들어갈 거는 이만 칠천육백오십 원인데 조금 하락하면 이만 육천오백 원, 육백오십 원 요 사이에서 통 튀었다 움직일 때 제가 또 움직일 들어갈 예정이니까 참조하시고, 이게 떨어진 이유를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떨어질 이유를 갖다 쭉 생각을 하다 보면 올라갈 이유가 올라갈 때는 올라가는 이유가 또 나오거든요. 왜냐면 이제 발전 단가도 계속 석탄도, 왜냐면 환경 때문에 석탄 단가가 계속 내려가고 있거든요. 내려가기 때문에 발전 단가가 내려간다고요. 발전 단가가 내려가니까 한전에서는 이익이 되는 데다가 정부에서 요금을 갖다가 개편 논의 시작했때는 자체로서 이렇게 승계를 하고, 안 할 수도 없는 게 미국에서 왜 이렇게 적자는데 안 옮기느냐 또 옮긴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면 이제 선거가 끝나면은 아마 본격적으로 얘기가 되겠죠. 선거가 끝나면 본격적으로 되니까 내년에는 많이 좋아질 테니까 당장 이렇게 되고, 그 대신 이거는 또 배당 없어요. 적자 봤는데 배당 하겠어요? 작년도 배당 못했는데 이거 배당 생각하지 마시고, 배당 생각하지 마시고 중장기적으로 이건 얼마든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요. 제가 이제 지금까지 안 옮겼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라인 때문에 그래요. 이거 이거 갭이죠. 요 식, 요 갭, 갭 때문에 내가 갭 때문에 제가 이제 해놨는데, 이걸 요새 분위기 봐갖고는 이거 갭 무시하고 올라갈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그러나 일단은 여기서 삼만 원까지만 올라가더라도 이만 칠천 원이잖아요. 이만 칠천 원 육백오십 원이니까 삼만 원까지도 어느 정도 소득이 가능한 데다 상승 늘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종목을 갖다 오늘 선택을 했어요. 오늘 선택했으니까 월요일날 참, 참고하시고, 떨어진 이유는 분명히 있으니까 그걸 갖다 수정하려고 정부에서 노력하고 서로들 한다는 얘기는 긍정적인 요인이잖아요. 떨어질 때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고 올라갈 때는 그 이유가 있다 했는데 긍정적인 요인이 많기 때문에 요거를 종목을 선택을 했고요.